과외하는 여학생과 벌어진 일들. 제가 스물한 살 때 대학교 동기가 군대에 가게 되어 저보고 과외할래? 하길래 저는 입대 육 개월 정도가 남아서 오케이 했습니다. 여학생이 문과인데 다른 과목은 모두 이 등급 수준인데 수학만 삼, 사 등급이 나와 저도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군대 가기 전에 쓸데없는 목표인지 모르겠지만 이 여학생 수학을 이 등급을 만들어보자 이런 목표가 생기더군요. 그래서 정해진 과외 시간 외에 주말에도 할 일 없으면 공짜로 수업해주고 매일매일 전화해서 수학 숙제했는지 체크했네요. 주말에 수업할 때는 수업료 대신 수업 끝나고 어머니가 카드 주셔서 학생이랑 점심 먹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했는데 제가 군대 가기 두 달 전에 학생이 모의고사가 있는데 과외를 가니 싱글벙글 저를 쳐다보면서 성적표를 보는데 수학이 이 등급! 저도 모르게 소리 지르며 학생이랑 하이파이브를 했네요. 그리고 며칠 뒤에 제가 과외 마지막 날 군대를 가게 돼 더 이상 과외를 못하겠다고 학생에게 말하니 울더군요. 그래서 더 좋은 선생님을 소개시켜주고 갈 테니 걱정 말라고 말하니 싫다고 하더군요. 아무튼 그렇게 과외를 끝내고 저는 군대에 갔는데 훈련병 때부터 하루 이틀에 한 번씩 학생에게 일기 같은 편지가 오더군요. 저는 당시 학생이 여자론 전혀 보이지 않았고 그냥 고마운 정도였습니다. 근데 편지가 일병일 때도 이병일 때도 고삼이라 바쁠 텐데 매일매일 편지가 와서 부대 내에 나름 유명했네요. 그리고 수능을 치고 면회를 오겠다고 하더군요. 혼자 그 먼 길을 면회 오다니. 경희대 합격했다고 하더군요. 축하한다고 한번 안아줬습니다. 사심 전혀 없이요. 그리고 면회장에서 산책로를 걷는데 학생이 고백을 저를 좋아한다고 하더군요. 일단 그때는 제가 군인 신분이라 자주 못 보는데 미안하기도 하고 대학 가면 대학 생활을 즐겨야 하는데 방해하기 싫어서 미안하다고 거절을 했네요. 너가 대학에 들어가면 생각이 바뀔 거라고. 그 뒤로 학생에게 편지가 안 오더군요. 단단히 화가 났구나 싶었는데 육 개월 뒤부터 또 편지가 오기 시작하더니 대학교에서 미팅도 하고 대학생활도 했는데 저만한 사람이 없다고. 그 뒤로 제가 병장인데 이 주에 한 번씩 면회를 오더라군요. 주위에서 유명했습니다. 병장인데 이 주마다 면회를 오니 대학생이 되더니 더 이뻐졌더군요. 그러면서 저도 사랑이 싹트기 시작했고 제가 제대할 때 고백해서 사귀기로 했네요. 그때 만난 학생이랑 칠 년째 연애하고 결혼도 하고 애도 있는데 어제 술 먹고 바로 침대에 뻗으니 한 대 때리더군요. 등짝을. 과외 학생에게 선생님이 맞았습니다. <laughs> 야발 지랄하네. <laughs> 나도 모르게 찐텐으로 말해버렸네. 어, 음. <clears throat>